제느님 어머니 오실 때까지.
예.
예.
그럼 이거 하고 빵 좀 갖고 와야지. 배고파.
어, 그래요.
어떻게?
앉아.
걔네 공성 어디서 하는 거야?
한 번 하는 것 같아요.
응.
우리 저거 막으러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가자.
가자.
막으러 가자.
스킬 쓰고 있어서 잠시만요.
가자. 이제 존나 마고
이 새끼 녹여.
루시 악몽이거든요?
어, 잡았어요.
좋아.
여기 두 명.
왜 저거 밖으로 빠져나가냐?
미안해, 뿌리.
아?
아, 그럴 수 있다.
아, 본인이 회수했어.
아, 다 이겼다.
오.
쟤네들 진짜 절망적인 공성이다. 공성을 늦게 한 것 같은데?
이제 다시 보러 가야지.
립 돌면서 늦어지네.
립을 크게 돌았나 보다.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견제하러 갈게.
아우, 휴톤 존나 슬프다. 아우.
얘 녹는다, 녹는다. 녹일 수 있어.
좋아요.
왼쪽에
개피 죽었어요.
죽어요.
아유, 점프 뛰지 말 걸 그랬다.
아유, 라인도 좀 밀면서 해요.
라인 밀어야 돼. 에에.
안 돼, 아, 괜히 밀어준다. 바보.
빠지세요.
날 버리지 마.
여기 있다.
얘 엘리샤 악몽이거든요? 아,
죽였어.
좋아요.
너무 늦게 썼어. 누워있었네.
휴톤 반피? 근데 빼자.
핵펀치 나한테 왜?
몇? 어!
아, 루시 또라이.
나 궁 없어. 빠졌어.
나 뭐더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COL.
네 가치를 보여봐.
왜 비를 달라는 거죠? 니 거면 되잖아.
박스, 이거. 차 부숴야 돼.
TON.
이것 때문에 까마귀가 걸려.
여기 시야 좀 봐주세요.
그냥 카톡으로 보내줄게, 지금.
시야 봐주세요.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말하고 있는.
날 버리지 마.
나비.
저 1분만.
어. 여기 왔다.
골목에 나비 아직 있어요?
아!
꿈속으로 이리로 와요.
나 죽었어. 거기 위험해요. 위험해, 위험해. 어, 뭐야. 갔다, 갔다, 왔다.
영원히 악몽에 갇혀버려.
조금 안전하게 빠질게요.
루시 어디 갔어? 루시도 같이 있었는데? 왔다.
빼빼빼빼.
저기 골목.
꿈속으로
빼빼빼빼빼.
삼켜라.
휴톤 재우면은 딜할 수 있을까?
잠들어.
재웠어요?
뒤에 애들.
몽환주.
페르노.
나이오비 쿨데, 뭐야.
아이씨.
붕캔 됐어.
아, 뿌리 딜이 모자랐네.
여기, 여기.
앵글
나 왜 핵소리가 나는 거야?
아, 배파요.
아, 이제 셔츠 샀는데.
잡았어.
이리로 와요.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나이스.
어때? 괜찮아 보여?
이게 뭐냐? 방어.
오, 괜찮네요.
화낼 거예요? 꿈속으로.
왜?
아!
어?
꿈속으로.
아니라고?
루시요.
도대체 잘해.
나 어디 딜해야 되지?
꿈속으로.
이 슈퍼 좋아해.
꿈속으로.
죽었어?
휴톤 개피?
그냥 1차로 말고 4차로 다 링을 보러, 링을 보러.
아, 왜 자꾸 이상한 거 때리니, 나는.
잡았어. 잡았어.
내가
새끼 하나 더 있다.
아, 어디 가, 없는데.
블링크 빠졌고.
꿈속으로.
잡았다.
대단하네.
올타워 아직도
날 버리지 마.
이게 뭐지? 오박인가?
날 버리지 마.
봐요.
형제로 받아주지.
이런 말은 내가 하는데 뭐.
이제 주인공은 뭐든 좋아.
피가 계속 절반 이하인데 안 죽어.
애들이 딜 못하게 우리가 잘 막고 있는 거지.
날 버리지 마.
절반 휴톤. 절반이야. 3분의 1.
아!
놔줬어. 안 됐다. 조금 부족했다. 쏘리 해요.
그래도 휴톤 녹일 수 있을 것 같아.
꿈속으로.
아, 아직 녹일 수 있어.
지금 단단하지 않아. 말랑이.
말랑말랑.
나 여기.
날 버리지 마.
좋아요.
나이스.
꽤 쓸모가 있구나.
휴톤.
어, 왔다.
물자.
여기 뒤에.
날 버리지 마.
악몽 휴톤. 엘리셔도 악몽.
엘리샤도 악몽. 잡았어요. 와, 나이스.
형제로 받아주지. 버리지 마.
멀리?
좋아요.
꽤 쓸모가 있구나.
아, 짱나. 야, 미친 좀비가 아니야, 진짜.
와, 대박. 나 반대로 탔네. 나쁜 자식들아.
빼자, 빼자.
흩어져라. 가만히 있으면 집어 삼켜질 거야.
또 났다.
아유, 왜 안 올라가지냐.
뺍시다, 뺍시다.
빼. 어?
나 모르고 머리부터 찍었어.
뭐야?
괜찮아.
어, 됐어, 됐어.
아, 씨발.
저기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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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형제로 받아주지.
어,
나비 궁?
어?
인페르노? 나비공?
희한 줄 알았나봐.
<laughs> 개 즐겁다.
즐겁다.
오른쪽에 시야가 비어요.
꿈속으로.
나이스.
날 버리지 마.
좋아요.
이걸만해.
여기.
나비 죽여.
좋은 기회를 주지. 그럼 갈라버려.
가자, 리틀한테.
리틀 리틀.
안녕. 좀 어때? 괜찮아 보여?
으아.
으아.
왔나? 잘 봤나?
잡았다.
날 버리지 마. 쓸모가 있구나.
이거 공지예요.
공지? 공지 잡고 올게.
접고 갑시다.
꿈속으로.
응.
잡았어.
좋아요.
꿈속으로.
나 저기 있네. 와, 나이스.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반피인데. 이 책 피하겠다. 왼쪽.
영원히 악몽에
미안.
괜찮아?
갇혀버려.
내가 살고 싶어서 쓴 거니까.
대단하네.
나 죽었나?
나의
뺍시다, 뺍시다. 아이고, 이런.
도망쳐. 곧 어둠이 내려올 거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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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존나 살릴 수 있어.
나 자는데.
그럼 더 많이 빠지셔야죠.
빨리 빼, 빼, 빼. 그 근처에 있지 마.
잘 거면은 빠져야지. 잘 거면 안전하게 시모스 침대 가서 자. 없어졌다. 나비 없어졌다.
어우, 이 새끼 티셔츠구나. 아유.
이제 빼는 편이 좋을 것 같아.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Good, good.
좋아요.
잘한다, 잘한다. 거기 있구나.
환영으로, 꿈속으로. 어때? 괜찮아 보여?
미친, 나 자꾸 세계수 이상해. 와.
이리로 와요. 꿈속으로.
엘리셔 완전 피 없는데.
잡았어, 잡았어.
나비.
날 버리지 마. 내가 해냈어.
전 죽어요.
잡았다.
뒤에 애들 올 거야.
꿈속으로.
안 돼, 휴톤 붙지 마! 나 궁 쓰고 싶어!
날 버리지 마.
개자식.
나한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쁘지 않았어요?
잡았다.
아이고.
형제로 받아주지. 안녕. 좋은 꿈 꾸길 바래.
다이아드 파스꾼.
그거 전지예요.
그냥 내가 밟다가 죽을 것 같아.
내게 주는 건 모두 좋아.
엘리사 안에 있어요.
잡고 있을게요.
꿈속으로.
아, 왜 이렇게 멀리 가?
아, 나 피가 없어. 내 피가 없어. 미안해.
아, 죽겠다, 전지한테. 전지랜다, 호자.
어, 씨발.
꿈속으로.
아, 이 양심 뒤진 놈아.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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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 잡기 너무 힘들어, 이거. <laughs> 안 돼.
꿈속으로.
아, 끄는 거 좋았어요.
아우, 한 대 쳤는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렇게 오냐?
꿈속으로.
엘리셔.
환영으로.
엘리샤 꺼냈어.
어디서 미치어를?
조심해. 꿈속으로.
어디까지 가노?
미안, 미안.
더러운 손 치워.
어디까지 가로?
꿈속으로
어머로 계속
내가
뒷동무.
살려줘.
공작.
아이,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일단 건물을 쭉쭉.
아, 호자야.
가만히 날 때리지 마.
여기 나비. 나비 악몽. 좋아요.
호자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자 따.
아, 났어요.
아, 날 버려.
나가자, 나가자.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우후, 랄라랄라.
환영아.
너 나올 수 있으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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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나갔어.
가만히 있으면 집어삼켜질 거야.
아, 살았으면 됐어, 됐어. 존나 살아.
존나 빼.
존나 살아.
환영아.
아, 우리 개 잘하고 있어.
소니소니 안 갔나? 갔네.
여기 있다. 어, 악몽 걸렸다. 나 악몽 걸렸어.
썩, 봐줄게, 봐줄게. 어?
워든 없어. 끝났다.
환영아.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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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4번은 까고 가.
요거 부술 수 있을 것 같아.
좋아요.
나이스. 전지.
1년 동안 먹을 콜라 다 먹고 있는 것 같아.
어때? 괜찮아 보여?
허비!
원래 이런 한타에는 콜라 풀 받아 쓰게 되지 않냐?
맞아.
꼴깍꼴깍.
계속. 이럴 때 스파클링이 진짜 좋은데.
일조 라인.
진짜, 진짜.
아, 좋아요.
아, 뭐야, 이거.
와일드, 최시 와일드 콜라입니다.
안 돼요. 나
어서 가. 운명은 우리 편이야.
알았어, 내가 갈게.
이거 여기 티샤가 버티고 있거든? 그냥 가.
별이 가리키는 곳에 승리가 있어.
가면 돼, 가면 돼.
티샤끼리 있어.
<laughs> 이 자식이. 두고 보자.
네 가치를 보여봐.
누가 이겼나 보자. <laughs>
누가 이기나 보자. 빠졌다. 내가 이겼다 거라.
나이오비가 컴이야.
선체로 죽여버려, 나요비.
티샤 다시 돌아오고 있어.
아우.
아,
아, 휴톤 죽일 각이었는데.
그니까. 존나 아깝다. 세계수 들어갔으면 잡았는데.
아우.
<laughs> 루시가 아주 그냥 잘 썼어.
폭탄 다 됐어요?
휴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악몽을
여기다.
힘쓰게
나름 집이라고 단단하네.
어우. 저 악몽이에요, 괜찮아요.
리첼, 리첼, 리첼.
농원중
리첼 도와줘요, 리첼.
저기요.
존나 써먹.
나쁘지 않았어요?
블링크 없어.
내게 주는 건 이게 좋아.
달라.
와, 이겼다.
환영.
오랜만에 학살 게임 했네.
괜찮네요.
어, 오랜만에 학살게.
어휴. 우리 도움 봐, 도움.
대단하네.
<laughs> 다 같이 몰려다녀가지고.
우후.
<gasps>